현재 일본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으로 인해 대만은 물론 미국조차도 황당해하고 있습니다. 대만 온라인에서는 더 이상은 못 참겠다면서 일본의 행태에 대한 불만을 터뜨리는 모습도 나옵니다. 대만은 물론 일본 정부도 항상 대만을 친일국가로 분류하면서 양국의 우정을 과시한 바 있습니다. 실제 한국에서 봐도 대만은 유독 일본에 대해 이해할 수 없는 일본에 대한 호의적 행동을 보였습니다. 러시아 월드컵 때에도 대만은 마치 일본이 자신들의 국가인 양 유니폼을 입고 일본을 응원했으며 일본의 애니메이션이나 제이팝을 비롯한 문화들이 가장 선호하는 문화로 자리 잡고 있기도 합니다. 한국에서는 과도한 대만적 친일 모습을 잘 이해할 수 없습니다만 이러한 대만의 친일적 모습은 대만의 오랜 식민지배 역사에서 어느 정도 답을 찾을 수 있다고 관계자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대만은 일본 이전에도 열강들에게 오랫동안 식민지 생활을 이어갔으며 일본은 그들 중 하나일 뿐이었죠. 한국은 단 한 차례 일본에만 강점당한 바 있습니다만 대만은 식민지배 기간이 이백오십 년이 넘기 때문에 일본의 거부감도 크지 않았고 결정적으로 일본은 독립운동 등 매우 거세게 저항했던 한국은 탄압했지만 대만은 크게 저항도 하지 않은 데다가 규모도 작아 느슨한 식민지 정책을 펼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일본은 자신들의 식민 지배를 위한 병원과 도로 등 인프라를 지어놨는데 대만은 이것들을 선호했습니다. 대만이 낙후되어 있었는데 일본이 대만을 발전시켰으며 당시 대만 정치인들은 당연히 친일파 일색이었습니다. 심지어 대만 정치인들 중에서는 일본의 야스쿠니 신사에 참배하는 모습까지 보이며 친일 정책을 펴왔습니다. 일본 입장에서도 한국과 중국을 포함해 아시아의 많은 국가들이 자신들을 미워하고 반대하는 모습인데 가까운 대만이 이렇게 자신들의 편을 들어주니 대만에 기분 좋게 대할 수밖에 없는 것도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만의 좋은 행동을 의도적으로 보여줌으로 해서 한국과 같은 국가들을 이상한 국가로 취급하기에 딱 좋았던 것입니다. 실제 이런 것 때문에 일본은 지금까지도 대만은 일본에 감사하는데 한국은 일본 식민 지배의 은혜를 모른다는 궤변을 합니다. 한편 동북아에서 중국이 급부상하는 가운데 마치 미국처럼 대만을 이용해 중국을 경계하는 면도 있었습니다. 일본 정치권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활용 가치가 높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대만을 적절하게 써먹은 것입니다. 또한 대만과 일본의 큰 공통점은 지진이 자주 나는데 대만 지진에 대해 일본이 도움을 준다고 믿습니다. 일본은 말 그대로 각종 건축 공법부터 해서 지진에 대비되고 지진 피해를 수습하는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다고 하면서 대만의 크고 작은 지진 피해가 있을 때마다 일본의 구조대를 파견하는 등 대만을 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 대만인들 팔, 구십 퍼센트는 일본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내리고 우리를 돕는다 믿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대만에서 일본이 진정한 동맹국가인가 하는 논란도 네티즌들 사이에서 자주 다뤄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이 대만에 큰 피해를 주고 있다라며 일본과 얽히는 게 좋지 않다는 의견이 속출하는 것이죠. 최근엔 일본에서 기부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고 다른 나라보다도 많은 사망자들이 등장한 국면도 나왔습니다. 당시 일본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유통기한이 다 되었었고 수개월간 보관이 잘못되었다는 의견도 제기된 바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에서 위탁 생산돼 대만에 도착한 백신은 문제가 없었는데 일본 것만 사망자를 양산시켰기 때문이죠. 당시 일본 언론에서조차 대만의 폭동이 날 듯하다며 심각한 반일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다고 경계할 정도였습니다. 또한 대만에 놓은 일본의 전철들은 간헐적으로 탈선을 비롯해 대형사고를 내면서 대만인들을 불안하게 했습니다.
따라서 가만히 보면 과연 일본이 정말 대만을 돕는 것인가 아니면 대만을 이용하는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들었습니다. 급기야 최근 일본이 보여준 행동은 일본이 중요한 상황에서 자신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실히 보여준 것인데요. 우선 최근 들어 대만은 중국의 위협 가운데 일본을 비롯 미국과 더욱더 깊은 협력관계에 들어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중국은 수년 내에 대만을 침공할 계획을 공공연하게 발표하고 전투기를 방공식별구역에 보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만은 미국을 중심으로 한 쿼드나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미국 동맹들의 지원이 필요한 상황인 것이죠.
In a next generation partnership built on a strong foundation of proven trust.
바이든 대통령은 이러한 대만을 유엔에 가입시키려고 하는 등 미국에서도 대만에 대한 지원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최근 미 국무부는 미국과 대만 양국의 고위 관계자가 화상 포럼을 가졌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곳에서 미 국무부는 대만의 더블유에이치오 가입을 비롯해 유엔 기후협약 등에 참여해야 한다는 의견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알다시피 대부분의 국제기구는 회원들이 만장일치로 찬성을 해야 가입국을 받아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대만은 늘 하나의 중국 원칙을 내세우는 중국 때문에 이러한 국제기구 가입이 불가능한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지속적으로 중국과 대만 사이에서 절대적으로 대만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표하고 있습니다. 씨엔엔은 바이든 대통령에게 중국이 대만 공격 시에 미국이 방어할 것인지에 대해 물었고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지구상에서 중국이 대만 공격 시 개입할 나라는 유일하게 미국뿐이기도 합니다만 미국의 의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대만 입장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중국의 위협이 거세지며 위태로운 상황에 미국의 이런 발언에 감사할 것이며 진정한 동맹의 힘을 느끼는 동시에 장차 다양한 국제기구에 가입할 수 있다는 희망도 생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일본이 하는 행동은 지금까지의 양국의 관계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논란이 됩니다. 오히려 미국보다 일본이 더 가깝다고 느껴온 대만이지만 일본의 행동은 미국과 정반대로 나와버린 것입니다. 게다가 일본은 이것을 사실상 적국으로 생각하고 있는 한국에게도 똑같이 실행하려고 하는 일인 것인데요. 대만 입장에서는 일본이 사실상 자신들을 한국과 같이 그저 이용하려는 상태가 아니냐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이 사태는 현재 CPTPP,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이 다시 한번 떠오르는 상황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씨피티피피는 태평양 연안 국가들을 중심으로 좀 더 오픈된 경제와 무역, 금융 장벽 등을 낮추기 위한 경제협정입니다. 당연히 이 그룹의 중심은 애초에 미국이었는데 이것을 트럼프 대통령이 홀연 탈퇴 선언을 하고 나가버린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국제기구 자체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미국에 유리할 게 하나도 없다는 게 대부분 이유였죠. 실제 미국은 세계 제일의 경제 대국이므로 각종 분담금을 많이 내면서 전 세계를 돕고 리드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물론 돈을 많이 내는 대신에 입김도 세지만 트럼프가 봤을 때는 아무 쓸데없는 정치 노름이라고 여긴 것입니다. 트럼프는 파리 기후협약을 비롯해 다양한 국제기구, 심지어 국제우편연합에서조차 탈퇴하려고 했습니다.
따라서 각종 관세 장벽이나 높은 수준의 오픈을 요구하는 씨피티피피에 가입 시 미국만 손해본다는 관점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이 이 연합에서 빠져나가면 경제적으로는 이득이 있을지라도 자칫 중국의 영향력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바이든 정부도 여러가지 검토를 해봤을 때 미국이 손해보는 국면이 많지만 중국 때문에라도 다시 티피피에 가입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실제 중국은 최근 CPTPP 가입 신청서를 냈습니다. 중국은 좀 더 영향력을 키우는 동시에 미국이 없는 사이 이 연합에 먼저 가입하려고 선수를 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동반자 협정에서 미국이 빠져나간 자리를 바로 일본이 주도하게 되는 형국이 되었습니다. 환태평양 국가들 중에 미국을 제외하면 일본이 경제 규모가 가장 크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연합체를 리드하면서 현재 가입은 물론 각종 영향력을 행사하는 국가는 일본이 되었습니다. 물론 미국이 가입을 결정하는 순간 모든 게 미국 중심으로 바뀌겠지만 아직은 일본이 가운데에 있는 셈입니다. 따라서 일본은 자신들이 새로운 회원국 가입을 심사하는 동시에 영향력을 끼치려는 모습입니다. 아직 대한민국도 아시아에서는 알셉만 가입되어 있고 티피피는 이제서야 가입을 고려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또한 앞서 국제기구에서 계속 거절되고 있는 대만 역시 이번 티피피는 꼭 가입하려고 신청서를 냈습니다. 게다가 대만의 경우에는 더욱 이것이 절실한 것이 최근 대만 경제가 괜찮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만은 티에스엠씨 등 반도체 회사를 중심으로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제품을 공급하느라 최대 매출을 올렸습니다. 따라서 티피피를 통해 미국은 물론 전세계 첨단 제품 공급망을 확대하는 것이 대만 경제에도 필수였던 것이죠. 또한 현재 티피피에는 중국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대만은 국가로서 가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런데 일본은 한국은 물론이고 대만에게도 동시에 매우 독특한 가입 조건을 제시하고 있어 논란이 됩니다. 대만은 당장 티피피를 가입해야 하지만 일본이 내건 조건에 매우 황당한 분위기가 역력한 상황입니다. 자신들이 국제기구에 들어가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데 일본은 여기서 매우 가혹한 일을 한 것입니다. 심지어 한국에나 써먹을 정도의 강력한 견제구를 정작 대만에도 똑같이 구사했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바로 일본 정부는 대만을 티피피에 받아주는 조건으로 후쿠시마 농수산물 수입을 허가해달라는 의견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대만은 한국과 마찬가지로 후쿠시마현의 농수산물 수입을 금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들도 지진과 방사능 등의 위험을 잘 알고 있기에 일본 후쿠시마산 농수산물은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이죠. 아무리 대만이 친일적인 색채더라도 일본 내부에서 후쿠시마 방사능 문제 및 오염수가 잘 관리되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일본이 후쿠시마 오염수를 처리수라고 부르며 아이에이이에이조차 그 오염수를 처리수라고 부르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한국, 대만은 여전히 후쿠시마 오염수라고 부르면서 오염수 방출을 반대하는 입장을 보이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일본은 대만이 티피피에 들어오려면 후쿠시마와 인근 현의 농수산물 수입을 허가하라는 조건을 건 것입니다. 일본은 전세계 많은 국가들에게 지금도 후쿠시마산 농수산물은 과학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고 홍보 중이며 정치권에서 엄청난 자금으로 로비를 통해서 금수 해제를 시키면서 후쿠시마산 농수산물 수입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신들이 티피피 의장격의 힘을 갖게 되자 다급한 대만조차 후쿠시마산으로 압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에도 똑같은데 한국이 CPTPP에 가입하려고 하자 역시 후쿠시마산 농수산물 수입 조건을 걸려고 합니다. 한국은 일본과 관련 내용을 더블유티오에서 소송까지 붙어 결국에는 일본의 역전승까지 거둔 분야이기도 합니다만, 일본은 티피피에 들어오려면 한국도 후쿠시마산 농수산물 수입 금지를 철폐해야 한다는 움직임을 보이는 것이죠. 일본은 자신들이 먼저 국제기구에 가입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늦게 들어온 이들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러하자 대만 누리꾼들도 일본은 야비하다 혹은 큰 국제기구 가입인데 일본이 걸림돌이 될 줄 몰랐다라는 등 자국 국민이 후쿠시마산 음식을 먹고 국제기구에 꼭 가입해야 하냐는 황당한 반응을 보이는 모습입니다. 미국에서도 대만을 유엔이나 더블유에이치오에 가입시키려고 애쓰는데 일본의 이러한 몽니는 도저히 참고 볼 수 없는 상황인 것이죠.
Um, uh, uh, rates. Uh, when it comes to um, you know, broader arms control uh, treaties uh, with Russia,
대만을 프리패스로 무조건 가입시켜도 모자른 판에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대만을 괴롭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은 자신들에게 기회만 있으면 많은 나라에 피해를 주고 칼을 휘두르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양 국가가 동맹이나 우정을 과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진정성이 필요한 것입니다만, 대만에서는 일본의 행동으로 인해서 가면 갈수록 일본을 신뢰하기 어렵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